안녕하세요. 오늘은 운정 에이 이십삼, 즉 운정신도시 내 지티엑스 A 운정역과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하는 에이 이십삼 블록 본청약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에이 이십삼 블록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사전청약을 실시했었는데요. 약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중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구백여 세대의 청약을 진행했었는데요. 나머지 오십여 세대와 부적격 세대수가 이번 에이 이십삼 본청약 잔여 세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이 이십삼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운정신도시와 지티엑스 A 노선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운정신도시는 이천 년대 후반부터 입주를 시작한 이 기 신도시 중 하나입니다. 주요 교통편으로는 경의중앙선 야당역, 운정역을 우측으로 끼고 있으며 그 옆으로는 최근 개통한 서울 문산고속도로가 인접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교하지구를 넘어 자유로가 있어 서울 진입이 용이한 편입니다. 운정 호수공원을 중심으로 대단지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어 운정신도시 전체가 공원 느낌이 강한데요. 가장 비슷한 느낌의 신도시로는 경기도 화성의 동탄신도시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지티엑스 A 노선인데요. 파주를 넘어 경기 서북부의 희망과도 같은 지하철 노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서울역까지 부분 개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인 곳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에이 이십삼 지구 바로 옆에 들어설 지티엑스 운정역을 시작으로 킨텍스, 대곡, 연신 내 서울역까지 십 분대에 주파가 가능한 초고속 철도가 되겠습니다. 최근 지축이 편한 세상의 청약이 성황리에 마무리되었는데요. 올해 경기 서북부권 분들이 노릴 만한 청약은 이제 칠월에 예정된 파주운정 에이 이십삼 블록과 팔월에 있을 고양 장항 신혼희망타운 정도가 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축이 편안해 청약 경쟁자들이 대거 몰렸다가 당첨에 실패한 수요가 그대로 파주 운정 에이 이십삼으로 몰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입지는 차이가 있지만 시세 차익이 지축이 편한 세상과 비슷한 수준으로 가격 경쟁력이 높아 파주, 고양, 김포, 인천 등 인접 도시의 청약 대기자들이 모두 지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는 운정 에이 이십삼 블록의 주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지와 바로 붙어서 고등학교와 도서관이 있어 교육 환경 여건이 매우 양호한데요. 양 측면으로는 근린공원이 에이 이십삼 단지와 연결되어 생활환경도 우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미지에서 보이는 지티엑스 운정역 주변은 상업지역이라 고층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들어서게 되는데요. 이들과 지티엑스 운정역 접근성에서는 거의 동일하면서 동시에 상업지역과는 적당히 거리가 있어 자녀를 키우거나 상대적으로 조용한 곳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더욱더 좋은 선택지가 될 에이 이십삼입니다. 물론 우측의 운정 푸르지오, 운정 아이파크, 운정 힐스테이트를 최초에 공급받는 것이 최고의 선택지이겠으나 이미 지나간 것을 붙잡고 있어봐야 달라질 것이 없겠지요. 이번 운정 에이 이십삼은 해당 아파트들에 비해 사 년 전후로 분양 시기가 늦었음에도 분양 가격이 오천만 원 정도밖에 높지 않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곳의 장점으로는 좌측의 교하지구와 우측의 운정지구의 가운데라는 점인데요. 생활 편의시설 모두 가까이 있어 어느 곳으로 가더라도 차량 십 분 내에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우측으로 차량 십 분 거리에 운정 이마트가 있고 소소한 상권으로는 교하국민은행과 다이소 쪽 상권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초등학교는 아래쪽 임대아파트 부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예정되어 있어 어린 자녀들이 통학을 하기에도 우수한 입지 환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서울역으로 출퇴근하는 부모님들은 기존의 빨간색 광역버스로 한 시간 삼십 분 걸리던 거리를 지티엑스-A를 통해 도보 포함 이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다는 정말 정말 큰 장점이 운정 에이 이십삼 당첨자분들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이천이십이 년 유월 뉴스에서는 지티엑스 광화문역을 서울시에서 재추진하겠다는 보도가 나와 광화문이 직장인분들께도 정말 운정 에이 이십삼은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대수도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텐데요. 주변 주상복합 아파트들의 경우 세대수가 작고 용적률이 높아 거주밀도 또한 일반 아파트에 비해 매우 높은데요. 운정 에이 이십삼 공공분양의 경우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에다가 주상복합에 비해 낮은 용적률과 건폐율을 보여주고 있어 여러 면에서 운정신도시 지티엑스 역세권 아파트 중 대장 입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정 에이 이십삼 본청약 시공은 대보건설이라는 곳에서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보건설은 주택건축, 지하철 공사 등 다양한 토목 분야의 공사를 맡는 중규모 건설회사입니다. 비록 인근 이편한 세상, 중흥 S클래스 그리고 건너편 힐스테이트 등의 브랜드에 비해서는 많이 아쉬운 것이 사실이지만 에이 이십삼의 입지와 가격 등을 그 모든 것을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매력적인 청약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세 차익을 알아봅니다. 먼저 대장 아파트들의 시세를 살펴봅니다. 힐, 프, 아, 중, 대, 대가 대표 아파트입니다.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아이파크는 운정역의 우측에 있고 중흥 S클래스와 대림이 편한 대방디에트르는 운정역 좌측에 있습니다. 이들은 이십이 년 유월 기준 구억 원 전후입니다. 결국 에이 이십삼 안전마진은 사억 원 정도네요. 역 개통 시기가 다가오면 시세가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운정 에이 이십삼 본청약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